안녕하세요. 집나온 조씨 여행일지 81일차입니다. 여기는 응고롱고로 분화구고요. 오늘 아침에 응고롱고로 분화구 돌면서 동물 좀 봤는데 코뿔소를 보긴 봤어요. 근데 진짜 멀리서 봐가지고 완전 진짜 코딱지만하게 보여서 이걸 코뿔소 본 걸로 쳐야 되나 싶을 정도라서 좀 아쉽긴 했어요. 또 뭐 그렇게라도 본 게 어디냐 싶긴 하더라고요. 코뿔소가 여기서도 워낙 귀해서 탄자니아 정부에서 다른 동물들이 사냥당하는 거는 그냥 다 방치를 하는데 이제 안 건드리는데 유일하게 코뿔소만 사냥당하는 거는 이제 훼방을 놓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코뿔소가 귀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동물도 되게 좋긴 한데 여기 view 자체가 되게 멋있어요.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? 내려서 화장실 있는 <laughs> 그런 포인트라서 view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여기 멀리 돌아보면은 진짜 약간 원시림처럼 되게 막 그 공룡 나올 것 같은 그런 view라서 되게 멋있습니다. 아무튼 3일 동안 사파리 잘 즐겼고요. 이제 내일부터는 킬리만자로입니다. 오늘자 여행일지 여기서 끝.